자, 이제 이벤트 listener, 즉 이벤트 handler라 그랬죠. 이벤트 handler를 어떻게 구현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이전에 공부를 잘 해놨어야 되는데 이 인터페이스라는 거 우리 배운 적 생각나나요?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여기 보면 뭐 우리가 보통은 여기다가 예, 클래스를 쓰는데 인터페이스 하고서 여기다가 이제 이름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method들을 쫙 정의를 하는데 이 method들의 이 body, 몸체는 없고 그냥 method들 이름만 이렇게 header만 이렇게 쫙 있었죠. 그죠? 예. 이런 걸 이제 인터페이스라고 이제 한다라고 어, 이전 차시에서 꽤, 꽤 됐죠, 시간이. 예. 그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 handler는 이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구현을 하는데 일단 인터페이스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인터페이스는 뭐냐면은 어, method들을 쭉 정의를 해 놓은 거예요. 여기는 이제 action listener라는 인터페이스를 이제 만들고서 그 다음에 여기 거기에 해당하는 method 이름을 정의를 해 놓은 거고 여기도 이제 또 나와 있죠. 여기도 인터페이스를 만드는데 이 인터페이스 이름은 mouse listener라는 어, 인터페이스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그 method를 몇 개를 해놨습니까? 다섯 개를 해놨죠. 뭐 mouse pressed, mouse released, mouse clicked, 뭐 entered, 뭐 exited 뭐 이런 어, method 이름들만 쭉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인터페이스는 뭐냐면 그 하나의 자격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격증. 무슨 얘기냐면은 이 클래스가 어떤 클래스가 이 인터페이스 자격증을 획득을 하는 거예요. 그 획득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 인터페이스에서 요구하는 이런 method들을 다 구현을 해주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게 바로 이제 인터페이스의 역할이에요. 인터페이스는 그래서 어떤 클래스가 나는 어떤 인터페이스를 어, 어떤 인터페이스의 자격증이 있어 라고 하는 얘기는 그 인터페이스가 지정하는 method를 전부 다 구현하고 어, 있다는 겁니다. 왜 이런 그 인터페이스가 이 이벤트 handler에 필요하냐면 어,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그것을 처리를 하려면 그 처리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위험물 폐기사 자격증 하면 그 위험물 폐기사가 되려면 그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즉 그 위험물 폐기사는 어떤 어떤 걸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자격증을 주는 거예요. 운전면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전을 할 수 있으려면 그 자격증이 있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내가 이벤트 handler를 만들려고 하면 어떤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그 발생하는 이벤트를 처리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야 돼요. 그 자격들을 전부 다 지정을 해 놓은 게 바로 이런 인터페이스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이제 action listener라는 자격증은 뭐냐면은 그 action performed라는 이런 method를 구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여기다 지정을 해 놓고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그 마우스 버, 마우스가 버튼을 클릭하면 어떤 액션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 그거를 바로 요 method 안에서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너는 이거를 반드시 구현하고 있어야 액션 이벤트를 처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mouse listener 자격증은 뭐냐면 mouse pressed, 마우스 버튼을 여러분들이 누르는 거예요. 예. 마우스를 이제 버튼이 눌렀을 때 난 처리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하면 이 method를 구현을 해줘야 되고 mouse released를 하면 마우스 버튼을 이제 뗐을 때도 또 처리를 해줘야 되니까 이것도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mouse clicked, 어, 그 다음에 mouse entered, 뭐 mouse exited, 뭐 이러한 다섯 가지 상황에 대해서 네가 다 처리할 수 있는 method를 다 가지고 있는 있으면 내가 이 자격증을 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벤트 handler를 만들려면 이러한 자격증을 다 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 액션 이벤트를 처리하고 싶다라고 하면 action listener가 action listener 인터페이스가 지정하고 있는 action performed라는 method를 여러분들이 실제로 구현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마우스 이벤트를 처리하고 싶다라고 하면 mouse listener 인터페이스에서 지정하고 있는 이 다섯 가지 method를 전부 다 구현하고 있어야 그 이벤트를 처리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자격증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면 이, 여기가 이제 action listener죠, 그죠? 예, 이거는 액션 이벤트를 처리하려면 이 리스, 이 action listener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건 action performed라는 method를 구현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이벤트를 처리하려면 item listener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여기서는 뭐 요런 method를 구현을 하고 있어야 되고요. 어, 뭐 window 이벤트를 처리하려면 window listener라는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여기에는 이만큼의 method를 전부 다 구현을 하고 있어야 그 자격증을 따서 이 window 이벤트를 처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 있는 표니까 여러분들이 어, 필요에 따라서 이 표를 보고서 아, 내가 이런 일을 처리하고 싶다 하면 아, 어떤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해야 되고 그 인터페이스에서 요구하는 method들은 뭐다. 요거를 내가 이렇게 지정을 해서 해야겠다라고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